키워드이슙니다. 이십여 년 전 주 오 일제가 도입되며 학교에서는 놀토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죠. 노는 토요일의 줄임말로 매달 두 번째, 네 번째 등교하지 않는 토요일을 뜻했는데요. 이제는 노는 토요일을 넘어 노는 금요일이 화제입니다. 사 점 오 일제 근무가 공론화되고 있기 때문이죠. 지난 대선 기간 후보들은 여야 할 것 없이 사 점 오 일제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정부가 도입을 공식화하면서 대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. 사 점 오 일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근무하고 금요일은 반나절만 일하는 식으로 이천사 년 주 오 일 근무제 이후 이십여 년 만에 대규모 노동제도 개편입니다. 이미 국내 아이티 업계 등에서는 주 사 일제나 사 점 오 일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. 집중도와 성과가 높아져 업무 몰입도를 높이고 이직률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평입니다. 실제로 경기도에서는 지난 유월부터 사 점 오 일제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 내 중소기업들을 선정해 임금 삭감 없는 사 점 오 일제를 추진하고 근로시간 단축 부분만큼 지자체가 임금 일부를 보존해주는 방식이죠. 오래 일한다고 해서 꼭 생산성이 좋은 것만은 아니죠. 과거 주 오 일제가 도입됐을 때도 이전에 비해 생산성이 증가됐습니다. 또 평균 노동시간이 대폭 단축돼 주말을 완전하게 쉬게 되면서 여행, 외식 산업이 성장했고 영화 공연 등 문화 소비도 증가하며 삶의 전반적인 변화를 불러왔습니다. 그러나 근로시간을 더 단축하는 것을 두고도 반대 의견이 만만치 않습니다. 경영계에서는 기업 경쟁력 악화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생산성 저하를 막으려면 그만큼 인력을 더 채워야 하는데 결국은 돈이 더 들기 때문입니다. 서비스직이나 생산직처럼 교대 근무가 필요한 업종도 마찬가지죠. 또 업무량은 줄지 않는데 시간만 줄이면 과중한 부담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. 근로시간 단축은 성공과 실패 사례가 공존합니다. 최근 미국 스타벅스 본사는 오는 시월부터 직원들의 출근 일수를 기존 주 삼 일에서 주 사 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실적 부진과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이유죠. 이처럼 산업과 직종이 다양한 만큼 사 점 오 일제가 도입돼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사회적 합의와 조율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. 금요일 오후가 있는 삶은 우리 사회를 또 어떻게 바꿀까요? 변화하는 노동 환경에 발맞춰 새로운 근무 형태가 시작될 시점은 분명해 보입니다. 키워드 이슈에서 전해드렸습니다.